안녕하세요. 서은희의 굿이야기입니다.
아, 이게 이천십구 년에 아, 이제 어떻게 좀 인테리어를 하면은 좀 운이 좀 좋을까?
네.
저 풍수 관련한 좀 이런 이야기를 좀 여쭙고 싶은데.
예를 들어 가지고 풍수는 뭐 그 현관에서 이제 할 수 있는 풍수만 해도 뭐 한 열 가지는 사실 넘어요. 근데 오늘은 조금 재운을 조금 높일 수 있는 방법.
음, 네, 그렇죠.
근데 절대 하지 말아야 되는 세 가지가 먼저 있어요.
네,
어, 절대 하지 마. 이거를 만약에 못 고치시면은 아무리 좋은 풍수를 해놔도 사실 재물은 안 올라갑니다. 음, 하지 말아야 되는 거.
음,
일단 바닥이 지저분한지를 살피세요.
음,
보통 뭐 그 타일바닥은 많이 잘 안 닦으세요. 근데 깨끗이 일주일에 한 번씩 닦아주시는 게 일단 첫째 조건이고요.
네,
두 번째는 신발장 정리 너무너무 잘 하셔야 돼요. 어, 이거 안 하시면은 아무리 좋은 걸 갖다 놨는다고 해가지고 악취가 나는데 뭐가 좋아지겠어.
음, 그렇죠.
또 하나는 우리가 이제 그 집안에 보면은 뭐 자전거, 문 앞에 자전거나 아니면 신문지, 쓰레기 뭐 이렇게 쌓아놓는데 절대 안 돼요.
네, 음,
이거 해놓으면은 들어오는 기운이 또 들어오는, 어, 운기를 갖다가 오히려 밀어내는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이거를 뭐 치우지 않은 상황에서는 아무리 좋은 풍수를 한다 해도 덕은 없습니다.
음, 네네네, 음,
자, 오늘은 약간 운기를 높일 수 있는 방법.
네,
내가 문을 바라봤을 때 우리가 자철령이라 그래요. 자축.
네,
자철령을 좋게 만들어야 된다.
음,
그래야지만 운을 갖다 상승을 시킬 수 있다.
네.
이제 첫째 하셔야 되는 거는, 어, 옛날에 이제 제가 이제 많이 했는데 기물을 많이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그 중에 이제 안 한 게 하나 있는데 비휴라고 있어요.
비휴요?
휴.
예,
비휴라는 약간 이제 상이 있는데 우리가 범과 같고, 어, 우리가 이제 공과 같이 용맹하다. 어, 그래서 비휴라 그러는데 요걸 한 쌍을 갖다가, 어, 자철령 있는데 두세요. 그러니까 좌측으로 두셔야 돼요.
음, 네네네,
또 하나 이제 좋은 거는 뭐냐면은, 어, 우리가 한, 우리가 풍경화 그림 같은 건데 약간 폭포가 이렇게 흐르는 풍경화 그림이 물이 꼭 안으로 흐르는 그림을 구하시는 게 좋으세요.
네,
밖으로 물이 흐르면 안 됩니다.
음,
이 물줄기는 사실 돈이건.
음,
그러니까는 이 돈이 잘 흘러서 들어와라. 아, 그런 의미가 있어요.
네,
요, 그런 걸 해놓으시면은 굉장히 또 좋으시고, 또 바꿔야 되는 거.
만약에 아, 운기가 너무 없어 이럴 때는 금붕어 딱 들어있는 어항을 조그만 거를 거기다 두세요.
네. 네.
근데 이거는 잘 쓰셔야 되는 게, 이거는 이제 오 일에서 십 일 안짝을 보시는 거예요. 어, 그 안에 뭔가 좋은 일이 형성이 됐어.
어.
그러면 그게 굉장히 잘 맞으신 거고, 만약 이걸 놔뒀는데 오 일에서 십 일 지났는데도 별 도움이 없네? 그러면 그게 안 맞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치우시는 게 오히려 나으세요.
음.
또 하셔야 되는 거는, 자, 벽에 보면은 이제 보통 우리가 약간 베이지색 톤으로 갖다가, 어, 도배를 한다든가 칠을 하시는 거는 굉장히 좋으시고요.
어.
또 하나 이제 하셔야 되는 거는 난화분, 예, 꽃이 피는 난화분 같은 거를 갖다가 그 위에 하나 올려두시면은 더더욱 도움이 되세요.
네. 음. 음.
또 바닥에 매트는 일주일에 한 번씩 갈아주시는 게 좋으세요. 또 보통 안 하시는데 들어오시는데 발판에 어, 매트를 안 깔아 놓으세요, 요즘은.
네.
그러니까 매트를 깔아두시는데 좋은 색상이 있습니다.
네.
어, 재운이 빨리 안 돈다 그러면 흰색이 좋으시고, 아, 운기를 좀 빨리 끄집어 드리겠다 그러면 빨간색이나 연지색이라 그러죠.
네네.
어, 연지색, 예, 그런 게 굉장히 좋으시고, 또 하나는 약간 연두색 나는, 어, 그런 색깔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세요.
음.
우측에는 약간 슬리퍼 같은 거, 깨끗이 되어 있는 슬리퍼 사람들이 신고 들어올 수 있게끔, 예, 우측에 놔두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되세요.
음.
그리고 만약에 현관이 북쪽에 있다, 항상 전등을 켜놓으시는 게 좋으세요.
음.
전기요금 많이 나간다고 아끼지 마시고, 어, 불을 항상 켜두는 게 도, 도움이 되시고요. 풍경, 약간 소리 나는 거 이런 거 걸어두시면은 도움이 되시는데, 아, 근데 뭔가가 우리 집은 뭔가 변화를 시키기 굉장히 많이 어려워 이러는 경우도 많이 계세요. 그럴 때는 이런 수정구가 있어요.
네. 어, 수정구요? 예.
예, 이런 수정구가 있는데, 이런 수정구를 갖다가 중앙에 달아두시면은 이 수정 자체가 모든 거를 약간 차단을 시키고 또 하나 정화를 시키는 균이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이런 수정구를 약간 달아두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되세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은 현관의 재운을 빨리 올릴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또 더 많은 현관 풍수에 대한 거는 다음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